미국에서 한국인 근로자 삼백십육 명이 단체로 체포됐습니다. 밥 먹는 공간과 화장실조차 구분 없는 곳에서 구금됐다고 합니다. 이 인 일 실 감방, 손목엔 수갑, 발목엔 족쇄, 심지어 임산부까지 있었지만 특별한 배려는 없었다고 전해집니다. 많은 국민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. 팔 일 만에 돌아온 공항에서는 눈물의 상봉이 이어졌습니다. 살이 많이 빠졌다며 아들을 끌어안은 어머니, 여보! 하고 달려와 안은 아내. 그 순간 가족들은 안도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습니다. 정부는 재입국에 불이익이 없도록 미국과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국민들은 묻습니다. 열심히 일하던 근로자들이 왜 범죄자처럼 대우받아야 했는가? 안타까움, 분노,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